와. 나 여기 와보고 싶었는데.
와사비 별거 아닐 것 같은데 근데 와사비랑 유자.
그냥 캠핑 안 가? 캠핑 뭔가 한번 가야지 가는데 안 가게 되네. 언니, 언니 젊은이 같아.
여기
언니 왜 저... 뭐야? 뭐해? <laughs> 나 영상 찍는다. 우와, 뭐야? 파스타 하는 거야?
파스타랑 솥밥이랑 한 번에 하고 있을게.
진짜 나도.
제인아, 유나야, 이모 인사 좀 해줘. 이모한테 관심도 없네? 너무 보고 싶은데. 이빨 빠졌네? 제인아, 이모 안 반가워? 제인아!
왜 이렇게 예뻐? 가자.
떡만두국 두 개.
맛있겠다. 진짜 우리 전골 말고 떡만둣국은 나는 옛날에 먹어봤어.
냉수를 냉수를 먹지 마라.
너랑 말고.
많이 많이 다르잖아. 아침에 나는 러닝을 좀 할 거야.
갑자기?
헬스를 해야 돼.
헬스. 나도.
건강을.
와, 너무 좋다. 너무너무 좋다. 딱 계절이 찰나라니까? 봄이 너무 좋아.
이거 시켰지, 이거? 거의 다 먹었는데? 없는데?
다 먹어.
진짜 민트초코밖에 없어.
다 먹어.
어디 가시죠? 그건 뭐죠? 한번 보여주세요.
하면은 그때 주려고 했는데 일단 좀 먹어보고 싶어서.
대박.
응.
맛있다.
원래 항상 만 원, 만 원짜리였는데 기아, 기, 기아 자동차 옆에.
와. 아, 흔들어야 돼? <laughs> 오!
오!
왜냐면 테리가 너한테 관심이 없기 때문에.
물지 않는다라는 이제 그런 믿음이.
아, 그쵸, 그쵸. 맞.
이 정도를 다룰 줄 알 정도면 엄청 적극적이라서
버치 아까 되게 활발하지 않아요?
코치는 절대 안 물어.
옮기고.
절대 안 물어.
버치 엄청 들이대잖아요. 음. 저게 왜 이렇게 잘하는?
가자.
딸기.
A good old chin, chin wag, and we'll fucking we'll back them up and we'll do some good shit together, which we often do. But I reserve the right to
You're welcome.
아, 진짜 웃겨. 바나나면 되는데. 야, 너 빈잔 짠 한번 해줄래? 코 풀지 말고. 아씨. 아, 뜨거워. 얼마나 눌러붙는 거야?
밑에 기름들이 없어질 때까지.
좀 떨어진다, 이제. 진짜 저거 죽어도 못하잖아. 오빠 혼자 탔나, 옛날에도? 아씨, 대박.
응.
쌀쌀한 거? 언덕이 아주 그냥 일 분마다 바뀌네.
고객님.
네.
네, 첫 번째 레몬 피스 드릴게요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네.
우와, 뭐야, 좋다. 사람 없으니까 좋다, 그치? 좋다.
아니, 싸이월드 진짜 반은 이 사진이고.
나도야. 나도 너한테 보내려고 하다가
그렇게 막 사진이 그렇게 예쁘진 않으니까 어, 그냥 반은 이 사진.
나, 나도, 나도. 그리고 너한테 사진 보내면 나도 어차피 같이 있으니까 보내기 싫은 거야. 그래서 말하려다가 아 이러다가 판도라의 상자를 유나도 보면은 안 되겠다 이러면서 맞아, 나, 나만 보고 끝내야지 이러면서 안 봤다.
내 사진만 봤어, 내 사진.
나 짜증나가지고 영상 안 찍으면 안 찍어. 이거는 뭐라도 그러면 집
조금씩 토와주시면 민물 가재로 만들어가지고 오징어를 넣어서 만들었고요. 아래에는 케이퍼랑 올리브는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면이랑 같이 드셔야지 간이 맞으실 거예요.
잘 저어서 먹어봐.
안녕하세요. 네. 오늘로서 앞으로 가서 두 잔이세요.
진짜 맛있겠다. 아, 진짜 겁나 놀았네, 이틀 동안.
<laughs> 노란데 왜 아이씨야?
응? 피곤해. 노는 것도 힘들어, 그냥 와.
그거는 근육 부족.
그런 것 같아. 그러니까 그게 피곤해서 그런 것 같아. 팔다리가 계속 쑤시고.
꽃밭이야, 꽃밭.
아, 아이스 맛있어요. 아, 저 자리도 좋다. 저기 테이블 의자.
너 여기 눈 뜰 수 있겠어?
해보다 보나.
아, 이마트만 가서 많이 있어? 아니면 거기에도 있나?
레시피 없이 할 수 있어?
아니, 지금
잔은 집에 있는 잔 써도 돼? 옛날에
상품을 챙겨주세요. 장바구니가 필요하시면 버튼을 눌러주세요. 필요 없으면 바코드를 스캔하시거나 화면을 터치해주세요.
진짜 오랜만에 입었어?
네.
잘 붙나요? 저기요. 잘 붙냐고요. 카메라가 노란 송화가루가 묻어있어. 심해 어쩔 수 없어. 이건 오늘 포기해서 먹으면 돼.
오.
대박이다. 근데 타겠다, 오빠. 조심해야겠다.
이게 겉에만 타고.
어. 눈을 못 떠.
맛있으면 친구들 와서 해줘도 되겠다, 그치?
응, 두툼해서 이게 뼈가 두툼해서 안쪽은 안 익었어.
응. 여러 명 먹기 맛있겠다. 어, 맛있겠다.
겉에만 이렇게 딱 익고
어, 그리고 자르고 석탄 버섯, 석탄 대파.
더 이상 어떻게 불 조절을 할 수가 없었다.
어, 옷에 묻겠다.